안녕하세요. 카뉴라이크TV의 자동차 다이캐스트 리뷰해드리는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오입니다. 리뷰해볼 자동차 현대 간판 중형 세단 쏘나타 1:38, 제가 가장 좋아하는 사이즈 골드 색깔로 이번에 쏘나타 한번 살펴볼게요, 여러분들. 와, 아주 그냥 와, 썬루프가 와, 표현이 아주 그냥 디테일한데 여러분들. 자, 쏘나타 골드 여러분들 기깔납니다 여러분들. 야, 이거 디테일하게 아주 표현 아주 제대로 했는데 완전 이번에는 이게 투명, 여기 원래 열선 이게 이렇게 딱 표현돼 있어야 되는데 열선 같은 것도 없이 야, 쿠페 스타일의 그 느낌 아주 그대로 아주 그냥 멋지게 표현해 줬습니다 여러분들. 야, 이거 아주 파노라마 썬루프는 아닌데 이 썬루프를 진짜 아주 디테일하게 아주 표현을 해줬네요. 투명 그걸로. 이게 아무래도 이제 노란색 저 쏘나타가 신차 출시했을 때 메인 색깔이잖아요 여러분들. 쏘나타 메인 색깔인데 이거 다이캐스트도 그래서 제가 요거 골드 색깔요, 노란 빛깔 나는 거 요걸로 이제 구매했는데요. 와, 요런 아주 디테일한 크롬 요 도금까지도 이렇게 쫙 표현해 준 게 여태까지 만져봤었던 다이캐스트하고는 조금 다른 플라스틱, 플라스틱이 왠지 더 좋아 보이는 듯한 그런 느낌을 이렇게 전달해 주네 여러분들. 이거는 또 카라마 시리즈라고 해가지고 또 다른 시리즈인가 봐. 무슨 디테일한 차이가 있는지는 조금 이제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 확실히 웰리 미니카 시리즈하고는 조금 더 다른 아주 퀄리티 자체가 굉장히 아주 뛰어난 그런 느낌이에요 여러분들. 왠지 이왕이면 센슈어스로 나오면 훨씬 더 멋있는데 쏘나타가 예쁘긴 예쁜데 여러분들 실제 차로 보면 예쁘긴 예뻐. 근데 이게 이제 일반형 모델은 좀 너무 이렇게 메기 스타일이라고 해가지고 그다지 이렇게 인기를 요번에 쏘나타임에도 불구하고 좀 판매량을 그렇게 많이 이끌어내질 못했죠. 오히려 센슈어스를 팔아먹기 위한 전략일 수도 있는데 와, 여기 아주 그냥 번호판 쏘나타라고 이렇게 딱 레터링 한 것도 아주 잘 어울리는데 현대 마크도 이게 실제 쏘나타 나오면서 이게 커졌거든. H 마크도 그런 것까지도 아주 잘 살려줬습니다 여러분들. 앞문 유리창은 없는 대신에 뭐 잘 열리고요. 네, 잘 닫히고. 근데 이런 이제 디테일 마감에서 원래는 이제 플라스틱이나 이런 것들을 조금 웰리 시리즈는 요게 이제 플라스틱이나 이런 마감을 좀 더 디테일하게 이렇게 해주는데 요 카라마 시리즈는 그런 게 없네. 그냥 그대로 도색 그 상태 그대로 그냥 메탈 느낌 그대로 그냥 가지고 있습니다. 운전석 쪽 이런 표현들, 계기판 이런 것들이 디테일하게 이렇게 표현되어 있고, 엔트리급 쏘나타죠. 순정 상태 쏘나타. 다른 사람들은 뭐 못생겼네 어째고 저째고 얘기하는데 저는 이 뒤에도 뭐 그런 대로 이제 괜찮고 쏘나타. 자, 그러면 한번 풀백 기어가 제대로 작동되는지.
아주 부드럽게 잘 나가요, 여러분들. 아주. 어우, 아주 좋습니다. 아주 뒤에 캐릭터 라인까지도 아주 디테일하게 이 철판 접힌 것까지도 표현을 해준 크롬 도금이나 이런 것들이 아주 살아있습니다, 여러분들. 와, 보면 볼수록 진짜 물고기처럼 생기긴 생겼습니다, 여러분들. 물고기처럼, 그죠? <laughs> 아무튼 여기까지 오늘 한번 언박싱, 쏘나타 언박싱 한번 해봤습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카뉴라이크TV의 자동차 모터쇼 언박싱 해드리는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